안녕하십니까, 이대장입니다.
리? <laughs>
오늘 간만에 그 영원 브라더스가 돌아왔습니다.
영원 브라더스는 영원해.
예. 도윤이가 왜 없냐?
늘 이 시즌만 되면 없어요.
예.
여름에 한번 이제 가족들을 보러 상봉하러 폴란드로 떠나죠.
음. 예. 그렇죠. 보통 가족들 보면 이제 시골로 내려간다든가 그러는데 얘는 폴란드로 갑니다.
네.
예.
바르샤바 근처로 간답니다.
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은 저희 둘이 영원 브라더스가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.
<laughs> 도윤이가 없는 만큼 더 빡세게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요.
예. 그렇죠. 예. 오늘 제대로 된 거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의 도전 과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이 안에 지금 괴생물체가 있어요. 심지어 생존해 있는 상태야.
우와! 이야! 괴물이야! 아! <laughs>
와, he's alive. 모가지 잡아, 모가지.
자, 오!
오, 씨.
오! 아무튼 이거 봐봐. 다리 봐봐. 빨판 봐봐, 빨판. 오백 원짜리 동전이야, 이거. <laughs>
뒤에 학, 이거 뜯어 뒤에 뭐 학 그려져 있다고?
피문어라고 하나요? 이건 큰 문어를?
아, 그죠, 저.
예.
피문어 혹은 이제 참문어라고 하나?
예. 돌문어는 아니고요.
네, 돌문어보다 퀄이 좋은 문어예요.
예. 예. 요거 이제 사 점 오 킬로그램.
네, 이게 키로당 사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이십만 원이에요.
요게 이제 사 점 오 킬로그램면 제가 태어났을 때 사 점 오 킬로그램였거든요.
와, 아무튼 어.
아무튼 요거를 오늘 삶아가지고 저희가 사 점 오 킬로그램 문어 챌린지를 하려고 하는데,
네. 요게 이제 도윤이가 없어서 좋은 게 뭔지 아세요?
뭐야?
걔는 이제 교정해가지고 이런 거 못 씹어 먹는단 말이에요.
아, 맞아 맞아. 둘이, 둘이 있을 때 하기 적합한 컨텐츠네요. 근데 사 점 오 킬로그램면 이제 삼겹살로 치면 이십 인분 이상이네.
이십 인분 이상이에요. 음.
와. 요걸 삶아서, 어, 숙회로 해가지고 먹을 거죠?
<laughs> 그래야죠. 네.
어, 요거를 바로 삶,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예. 자, 문어 숙회 완성.
와. 아, 이거 우리 둘이서 어떻게 먹어, 솔직히.
아, 이거를 어떻게 먹을까요? 일단 뭐 다리를 좀 이렇게 하나씩 자를까요? 아니면, 예.
다리부터 먹고, 어, 대갈박을 씹어 먹자.
예.
응.
와, 근데 머리, 머리부터 좀 자를게요.
응. 망나니처럼.
아!
오, 소리 봐봐.
자, 머리 잘랐고, 다리 하나씩 자를게요.
아씨, 전두엽이 비어있어. 빡세겠다.
오, 일단 하나씩 <laughs> 드세요.
<laughs> 일단, 이거 좀.
예. 와, 이거 왜 이렇게 커, 다리?
에, 뭐야 이거?
이건 거 맞아, 근데? 진짜 다리 하나가 일 인분이다.
응.
이거 이십만 원어치, 이십만 원. 자, 한번 먹어보죠.
가봅시다.
와. 자, 챌린지 시작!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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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익은 것 같은데요?
음.
짭짤한데?
이거 여덟 개.
문어 다리가 여덟 개죠?
음.
오징어 다리가 열 개.
연한 부분이 좀 질기다.
음. 너무 물컹물컹하죠? 아, 이 부분이 좀 도려내게. 약간 그 고환 껍데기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약간.
한번 비교해봐.
근데 맛은 있네요.
어, 마, 맛은 진짜 있다.
네.
음.
음. 아, 이거 좀 썰어 먹어볼까, 이제?
진짜 숙회처럼?
네. 야.
응. 이거, 그거 아세요?
뭐야?
그 문어도 의사소통을 해요.
아, 진짜요?
그 구어체는 잘 안 써요.
문어채로 쓴다고?
예. 그래서 인사할 때도 안녕하세요 물음표.
나는 그에게 안녕이라고 말했다. 난 너에게 안녕이라고 말한다.
<laughs> 난 거기에 화답해 너도 안녕이라고 말한다. 이런 식으로 대화해요, 문어들이. 응.
음. 그냥 이거 썰게요.
음. 으.
요게 그거죠? 그 욕실에다가 이게 칫솔 붙이는 그런 원리죠?
음.
이거 봐봐.
어, 그러네.
뚝뚝 붙어.
자동차에다가 그 핸드폰 거치대에 달아놓는 거네.
예.
어, 좀만 이거 남겨줘라, 나도. 핸드폰 좀 거치하게. <laughs> 문어가 깍지기도 하나요?
문어가
자웅동체인가요? 자웅이체인가요? 그 뭐 계좌이체인가요?
남녀 성별이 있나? 없을 것 같은데?
문어가 자웅동체든 이체든 뭐.
음. 맛있게 먹으면 되죠.
네. 제 뱃속으로 들어가면 일단 짝, 짝은 못 짓습니다. <laughs> 네.
문어가 몸에 그렇게 좋대요. 타우린 들어가 있어서 피로회복에 좋대요.
음, 맞아, 맞아.
그리고 눈에도 좋고.
타우린이 그 뭐 식스 같은 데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.
맞아요.
잠 못 이루는 밤이 되겠구만.
근데 이 다리보다 이 몸통이 은근 엄청 많단 말이에요, 살이.
그렇죠. 목이야, 사람 목. 눈깔도 있어, 여기. 오케이, 다음. 얘 하체 운동 제대로 했다. 야, 하나 먹고도 지금 약간.
포만감 오죠.
음.
아니, 질리진 않죠, 별로.
음.
물리거나 그러진 않네, 아직. 아니, 제가 노량진 그 수산시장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세 명이서 먹을 거라고 하니까 세 명이면 한 이 킬로그램 정도면 충분히 드실 것 같은데요?
음.
이러시더라고요.
야, 진짜 튼실하다. 단단하고.
음.
<laughs>
아, 저 다리랑 또 갑니다.
너 삼다리째?
네.
와. 아, 난 그렇게 솔직히 말하면 배가 부르지 않는데 넘기는 게 힘들어.
맞아.
음. 문어들 주로 뭘 먹고 사나요? 플랑크톤 먹나? 어디에 들어가, 얘? 입이 없는데?
이쪽인 것 같아.
어, 구멍이 있네.
네. 어, 뭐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어요.
에, 아, 이빨인가 봐, 이거.
황우석 박사 같아요.
<laughs> 아, 이거거든? 아, 이거 입이야. 내가 볼 때. 어. 여기 이빨이네.
아, 뭐, 인체 해부를 하세요.
이제 물려볼래, 문어한테?
아, 슬슬 배가 차네.
아직 다리 세 개랑 몸통이랑 대갈박도까지 남았어.
제가 보기엔 다리가 문제가 아니라니까. 몸통이 문제라니까.
와, 크긴 크다. 사 점 오 킬로그램였는데 십삼, 사 분 정도 데쳤죠?
음.
끓는 물에?
근데 이렇게 드시면 좀 징그러워서 못 드실 수도 있어요.
맞아.
음. 저희야 뭐 이거보다 더한 것도 많이 봐서 그렇지만 뭐야 이게.
그니까.
어?
뭐 에일리언도 아니고. 근데 요거 소화는 잘 되겠다. 미끌미끌 해가지고. 아! 빨판 장에 붙는 거 아니야? 산낙지 잘못 먹으면 붙잖아, 기도에.
그럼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.
근데 맛있겠죠? 근데?
음. 이 문어 연체동물인가요? 뼈가 없는?
연체동물의 대표적인 연체동물이죠?
음. 그 책방이나 비디오방 아줌마들이 싫어하잖아요, 이 친구들.
맞아요. 너무 연체되니까. 오랜만에 듣네. 책방 비디오방.
이 친구 연체로 어, 그 어마어마하답니다.
<laughs> 책 굉장히 빨리 읽겠네요.
<laughs>
<laughs> 다리가 여덟 개니까. 이게 문제야, 이 몸통. 이거 봐봐.
홍, 홍채 나타 홍채.
눈동자네, 몸.
아, 전 왜 이런 게 좋죠? 아, 뭔가 신기해 난.
동물의 신비?
음. 저 항상 어렸을 때 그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하는 그 동물의 왕국 있죠?
맞아.
항상 챙겨봤어요. 문어는 깊은 바다에서만 삽니다. 이 녀석은 배가 고픈 모양이네요. 마침 저기 적당한 먹잇감이 있습니다. 문어는 식사를 할 때 날카로운 이빨을 이용해서 먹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딱 씨지 딱 찌뜨르 나오면서 문어 해부 장면.
맞아. 디디디틱틱틱틱틱.
거기 띠릭띠릭띠릭 요거 이제 딱 나오는 거야. 띵띵.
그리고 딱딱한 조개를 그냥 씹어먹을 만큼 강력합니다. 뭐 이런 거.
<laughs> 이거 먹는 애가 뒤지는 거야 이제.
와, 다리 끝났다. 집에서 뭐 집들이 같은 거 할 때는 좋겠다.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잖아요.
좋아할까? 이렇게 해놓으면?
<laughs> 이렇게 해놓으면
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딱 내놓으면. <laughs> 아, 오셨어요? 아, 이렇게 많이 준비는 못했는데 여기 드세요. 예. 문어 대가리하고 몸통.
여기 이빨도 있어요.
문어 연어 옥토퍼스잖아요.
네.
이제 팔각형이 이제 옥, 그 옥타라고 하잖아. 옥타.
옥타, 옥타곤.
October는요. 그 시월이잖아.
그거 시월, 시월이잖아.
계절 만든 사람 문어랑 오징어랑 헷갈렸네.
아,
다리 열 개인 줄 알았던 거야.
그렇네.
<laughs> 아, 야, 좀 역겨워 약간 나 지금 솔직히.
와, 맞아.
아, 뭐, 뭐라 보면서 먹을래?
도윤이 뒷담이나 깔래?
대끼? 도윤이 진짜 너가 한번 먼저 까봐.
카메라 꺼지면 이러잖아. 여기 힘들게 먹다가 카메라 꺼지면 아씨, 존나 힘드네 이러잖아.
<laughs>
들었죠, 형도?
그건 너잖아.
<laughs> 뭘 나야.
아,
농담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몸 일도 양장합니다. 어우, 아니요. 피부가 탄력이 너무 넘쳐가지고. 어, 몸은 뭐 별거 없네? 이렇게 생겼네, 그냥?
아이씨, 많은 거야 이거.
아니, 아니. 안에 뭐 들어있는 게 없다고.
음.
와, 이거 진짜 굵어, 근데. 이거 허벅다리야, 허벅다리. 이거 호날두 허벅, 아.
아, 아 메시야.
아, 이거 메시 허벅지야.
드리블 개오지겠다 얘. 헛다리를 여덟 개로 치네.
다리 봐.
어.
챌린지는 챌린지다.
아, 야, 아니 진짜로 나 빨판 생길 것 같아. 잠시만. 어우 씨. 아, 진짜.
어, 비려 진짜.
음. 아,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진짜. 나 원래 이런 거 잘 먹거든? 씨, 너무하잖아 이건.
<laughs> 왜 이렇게 오버를 해.
아니 씨.
자, 남은 다리. 와, 근데 사 킬로그램 진짜 힘들다, 둘이 먹긴. 와, 다리 다 썰었다.
아, 아 이건 좀 잠깐 기다려주세요. 잠깐 기다려 줄래? 데리러 갈게. 아, 야, 그거는 테너잖아, 테너. 울기만 하니 사랑해줘요. <laughs> 형 잘하지.
오호호호호. 오호호. 나비야, 나비야.
나비야, 나비야, 너를 부르던 그 말.
오호. 오호호호.
얘는 차마 제가 나비라고는 못 부르겠습니다. 예.
와, 뭐 점액 있어, 점액.
<laughs> 아, 역겹게 하지 마세요.
어, 어, 뭐야 이거? 어? 어?
아!
덜 익었나봐 이거.
그 노량진 수산시장 주차장에서 나는 냄새인데?
<laughs> 진짜로. 아, 이거 진짜 익혀 먹어야 돼 이거. 아까 그 다리 끝쪽은 괜찮았는데 이게 몸통 쪽으로 갈수록 비리냐?
아, 대갈박도 넣어.
몸통 쪽이 좀 덜 익은 걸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도 식은 거보단 낫겠다.
야, 제대로 익었네. 이런 색깔이 나와야지.
약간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훨씬 담백해졌어. 아, 원래 안 익었던 거야 진짜로.
음.
이거야 원래. 와, 이제 머리만 남았다.
아니, 왜 이렇게 빨라?
야, 빨라도 문제예요?
투비지 사운드의 아웃사이더 같아.
아웃사이더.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비트윈 낙은 둥둥둥둥둥둥 둥둥둥.
<laughs>
거의 다 왔습니다 형님. 와, 근데 머리살도 많이 나온다. 워낙 커가지고 얘가. 두피 먹어봅니다. 문어머리. 다리보다 훨씬 부드러워요.
아, 다행이다.
와, 오늘 근데 내장 빼고 다 먹네요. 문어의 머리부터 발끝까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십 점 만점에 십 점.
십 점 만점에 십 점 이후에 후속곡이 이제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again.
똑똑똑똑똑똑똑.
요걸로 이제 정상 찍었죠, 투피엠이.
맞아요.
박진영식 애드리브.
네.
No!
어...
네, 요거 요거. 삼 대 기획사라고 하잖아요.
저희 이제 어렸을 때는 에스엠, 제이아이피, 와이지.
기획사마다 특징이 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제이와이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No 요, 여기 필수.
음.
이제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발음이 굉장히 독특해요.
찡. 네.
예.
리을을 디귿, 우디는 와이지, 패밀리, 패밀리, 패밀리.
예. 디귿으로 발음하다. <laughs> 아, 맞아.
약간 이 정도.
리을을 디귿으로 O, D, L을 예로 발음해.
우디.
약간 때 열받게.
정말 너무 미칠 것 같아. 보고 싶은데. 약간 이런 거 있죠.
<laughs> 맞아요.
에스엠도 있어요.
뭐야?
에스엠 항상 샤우팅이 들어갑니다. 그 노래. 그러니까 리드 보컬이 굉장히 노래 잘해요. 어, 반가성 잘 쓰는 분 이용하시고 꼭 이제 하이라이트 와 약간 이런 거 들어가요.
<laughs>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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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. <laughs> 아, 머릿고기로 넘어갑니다.
와, 끝나간다. 지금 이거 좌뇌 피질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한 그래도 이 점 오 킬로그램 먹었겠죠? 형이 한 이 킬로그램 먹고.
여기 문어 먹물 묻었어.
크라켄이랑 싸우고 온 줄 알겠다. 끝이 보입니다. 휘빠땀 빠땀 빠땀.
휘파땀 파땀 파땀 이거예요.
와, 마지막 짠 하시죠, 짠. 와,
와,
껍데기 빼고 진짜 다 먹었습니다. 이거 껍데기 빼고.
와,
와, 영원브라더스 두 명이서 대왕문어 사 점 오 킬로그램 챌린지 성공했습니다.
아, 문어채로 끝내시죠?
예. 우리는 오늘 도윤이가 없어서 둘이 챌린지를 해서 성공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릴 것이다.
감사, 감사하다. <laughs>